사월 십구일 성 알페지 대주교의 축일입니다. 선하신 목자를 닮은 세상의 알페지 여러분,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참된 목자는 양을 위해 목숨을 내놓는다. 영국 캔터베리의 대주교였던 성 알페지는 가난한 이들을 집에 들이고 교회의 식량을 아낌없이 나누며 그 말씀을 삶으로 증거했습니다. 그러던 천십일 년 구월 바이킹이 캔터베리를 침략해 그를 인질로 붙잡았습니다. 몸값으로 요구된 돈은 삼천 파운드의 은, 평민의 수백 년치 임금에 해당하는 액수였습니다. 하지만 알페지는 말했습니다. 나 하나 살리자고 백성의 피를 팔 순 없다. 어떤 타협도 없이 신앙과 양심을 지켰습니다. 칠 개월의 포로 생활 끝에 술에 취해 분노한 바이킹들에게 무참히 구타당했고 도끼에 맞아 숨을 거두었습니다. 그날 알페지는 대주교가 아니라 아버지처럼 형제처럼 죽었습니다. 어쩌면 권위는 누구를 위해 쓰이는지로 기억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성 알페지여, 우리의 자리가 사랑의 봉헌이 되도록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. 이 영상을 세례명이 알페지이신 분들과 묵묵히 누군가를 지켜내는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. 오늘 하루 누군가의 힘이 되어줄 수 있도록요.